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요 차량, 네, 정말 가성비 좋기로 유명하고요. 거기에다 수많은 옵션들, 수입 에스유브이계 판매 일 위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정말 네, 크기부터 남다른 풀 사이즈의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확실히 네, 보자마자 이 존재감부터 그 누가 봐도 절대 작다라고 얘기 못할 만한 크기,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이 금액대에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첨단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익스플로러 차량의 제일 중요한 판매 금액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오백칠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네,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네, 수입 에스유브이 가성비 있는 금액에 찾으셨다 하시는 분들, 이 차량 이제 천만 원 중반대로 꼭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캠핑을 좋아하시거나 레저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공간적인 부분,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 정말 이 차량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익스플로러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릴 건데요. 정말 진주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펄감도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앞에 보시면 익스플로러라는 레터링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앞부분에 그릴 쪽에서부터 해가지고 범퍼 쪽, 그리고 위에 본네트 쪽까지 관리 상태는 매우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라이트 지금 보시면 투명도도 매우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뭐 해지거나 색깔이 번짐 현상 없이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이 익스플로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정말 이 풀 사이즈의 모든 부분이 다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 옆으로 봤을 때 일단 휠도 이십 인치의 크롬 휠로 들어가 있는데 크기 자체부터 압도되는 것 같고요. 타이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타이어 같은 경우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진짜 관리, 이 휠 같은 경우에도 관리가 어려운데 네, 정말 깨끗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부 쪽으로 보실 건데, 이건 정대리가 보자마자 와 했어요. 틴팅 상태 정말 프라이버시는 바로 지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태로 잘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네, 이 부분 미국 차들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secret number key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따로 지정을 해가지고 네, 문을 열거나 닫을 수 있는 기능을 저렇게 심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위에 보시면은 네, 루프 레일까지 제 키보다도 좀 더 커요. 그만큼 전고도 정말 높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나쁘지 않고요. 뒤에 타이어 역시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가실 건데요.
네, 후면부 쪽 딱 정통 에스유브이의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익스플로러, 네, 기본적인 이런 필수 옵션들 당연히 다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익스플로러 하면은 이 칠 인승 시트가 아마 가장 먼저 생각이 드실 건데요. 뒤에 있는 시트를 이렇게 접어놨을 때도 뒤에 이 짐 공간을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큼 네, 적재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버튼 하나로 네, 열리고 닫히는 요 부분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아마 반하셨을 거예요. 뒤에 따로 시트를 내가 직접 접어야 되나? 아닙니다. 네, 이렇게 버튼 하나로 접히고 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닫아보고 반대쪽으로 넘어갈 건데요. 네, 트렁크 지금 버튼 하나로 잘 닫히고 있고요. 거기에 뒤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관리에서는 지금 아마 이 전차주분이 동호회 활동 하신 거 맞는 것 같은데 정말 네, 병적으로 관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문콕이나 기스 이런 거 전혀 없이 전체적으로 외관 봤을 때 너무나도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저랑 같이 외관 한번 살펴보셨으니까 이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 실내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이 실내 딱 타자마자 느끼는 게 세상이 모두 다 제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차체 높이도 높고 거기에다가 시인성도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네, 익스플로러 차량 정말 많이 리뷰도 해봤지만 항상 시동 걸 때마다 느낀 게 시동 걸 때 정말 박력 있으면서도 시동 걸리면은 한없이 조용한 양이 됩니다. 정말 정숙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이제 옵션부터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봐 드릴 건데요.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전체적으로 다 전동 시트 당연히 기본으로 탑재가 되고 있고요. 거기에다 지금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머리 받침부터 해서 이 시트 전체적인 느낌이 정말 깨끗해요. 네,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 지금 바닥에 매트 보시면은 저도 바닥 매트 이 정도까지 돈은 안 들이는데 네, 정말 좀 금액이 딱 봐도 나가 보이는 매트로 해놨습니다. 네, 바닥 매트에 저 정도까지 돈 쓸 정도면은 네, 관리도 그만큼 잘했다고 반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이어서 옵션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제 핸들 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핸들 쪽도 지금 이 오른쪽 왼쪽에 트립창 컨트롤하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을 기점으로 양옆으로 디스플레이 창이 있는데 이 오른쪽 부분, 왼쪽 부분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이 밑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과 거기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으로 이렇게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실내에서 빼먹을 수 없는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 위로 올라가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laughs> 크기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일단 뒤에 커버까지 열어보고, 네, 지금 앞부분 이외에도 이 뒷부분까지 커버가 열리거든요. 정말 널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오픈까지 가능합니다. 네, 듀얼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정말 실내에서 감성 느끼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넓게 열려가지고, 네, 저 보이시죠? <laughs> 네, open airing을 즐기면서 운전할 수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뒤로는 이렇게 이 채널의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기계까지, 네, 정대리가 항상 얘기해줘. 이 부분 지금 풀옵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버를 씌워놨는데 저희가 커버 씌워놓으면 일단 한 번 다 벗겨서 보거든요. 네, 엄청 깨끗하죠. 네, 오히려 커버가 있어가지고 관리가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시보드에 흠집 하나 없이 정말 네, 신차 컨디션처럼 이 대시보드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포드의 지니와 합작해서 만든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하고 그리고 터치도 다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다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지시선까지 깔끔하게 거기에다가 핸들하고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익스플로러 차량 이 후방 카메라, 네, 두 가지 버전이 있죠. 일반 이렇게 뒤에만 보이는 모습, 그리고 네, 견인고리를 할 때 더 편리하게 위에서 아래를 볼 수 있는 모습, 이렇게 두 가지의 버전으로 후방 카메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은 삼 단으로 기본 당연히 탑재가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여름철에 꼭 필요한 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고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도 네, 바로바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네, 이렇게 듀얼로 풀 오토 에어컨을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에어컨 기능까지도 한 번 더 네, 터치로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기어 노브 밑으로 보면은 이 사륜구동의 핵심적인 부분이죠. 네, 확실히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까지 전체적으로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네, 가성비 그리고 옵션의 대가라고 불릴 만큼 많은 옵션을 갖고 있고요. 이 옵션 많은 차량의 뒷자리 공간까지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제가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일단 보시다시피 뒷자리 공간 쪽에서 무릎 공간, 네, 이 정도 충분하고요. 지금 보시면 뒷자리 시트도 네, 거의 완벽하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이어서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뒷자리도 이렇게 따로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자리, 앞자리랑 다른 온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 dual full auto를 넘어선 쓰리 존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이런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 차량 실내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제가 이 차량 이제 끌고 나가서 네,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익스플로러 차량 이제 시운전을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항상 이 차량 운전할 때마다 느끼는 게 정말 큰 차체를 갖고 있지만 운전할 때 부담감은 그만큼 더 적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 부분은 되게 반전으로 느껴지고요. 제가 이제 이 차량의 가속력 테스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살짝 한번 발에 힘을 줘볼게요. 이 차량 이 크기에서 느끼지 못할 만큼 정말 가볍고 힘있게 뻗어나갑니다. 정말 가속력 쪽에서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브레이크도 잘 들어야 되겠죠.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좀 달리다가 정말 이 미끄러운 노면인데도 꽉 잡고 잘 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나가는 것도 잘 나가지만 안전에 직결되는 이 브레이크 성능까지도 매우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이제 제가 내려서 네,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엔진룸 열어도 가솔린 에스유브이의 대명사답게 너무나도 정숙하고 부드러운 엔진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이 차량 제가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거의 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확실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엔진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이 육 기통의 매력, 네, 가솔린 에스유브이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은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일단 포드 익스플로러 하면은 국내에서 수입 에스유브이 판매 일 위를 지금까지도 달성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네, 이 차량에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천오백칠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동급 매물 대비해서도 관리 상태는 일단 일 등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외관부터 실내 모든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이 아래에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 나갈 건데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매일 여섯 시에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많은, 더 다양한 차종으로 계속해서 찾아뵐 거고요. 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